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알아볼 종목 에코프로입니다. 일단 이 에코프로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빠지면서 장을 마감을 했는데, 자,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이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준공을 삼 년 연기한다라는 이슈부터 시작해서 공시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일 차적인 공시를 봤었을 때 자기 주식 처분 결정에 대한 공시가 나와줬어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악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악재는 아닙니다. 악재는 아니고 오히려 좀 호재로 볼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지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호재로 보기도 좀 애매하고 악재로 보기도 좀 애매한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요 부분 얼마죠? 총 백십칠억 원 정도에 대한 자금인데 이 백십칠억 원을 처분을 하는 이유가 뭐죠? 여기 써있죠? 종업원에 대한 상여금 지급입니다. 에코프로 입장에서 직원들이 어느 정도 고생을 한 만큼, 응? 창립 기념일 기념으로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한 상여금을 지급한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그냥 부러운 거지, 부러운 거지 악재로 보기에는 어려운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어려운 내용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걸 봐야겠죠. 이게 좀 중요할 겁니다. 지금이나 내용을 보게 되면, 어, 이십사 회차에 대한 교환사채 발행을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지금 당장 총 칠백오십억 원 정도에 대한 자금을 활용을 하고요. 요 부분을 보시게 되시면 백오십억 정도는 채무상환 자금으로 사용을 하고 나머지 육백억 정도 같은 경우에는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저 육백억 원이 어디에 들어가죠? 에코프로 에이치엔에 들어가요. 에코프로 에이치엔에 들어가고 요 부분을 봤었을 때 유상증자, 이 유상증자를 참여를 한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자, 어떠한 내용이 나오죠? 자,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에이치엔 유증에 육백억 투입, 반도체 소재 힘 싣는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공정용 소재 사업 본격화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차전지를 사업을 하고 있는 이 에코프로 입장에서 뭐요? 반도체, 이 반도체까지 힘을 실어서, 힘을 실어서 자, 기업을 더욱더 성장을 시키겠다라는 포부입니다. 자, 그러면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어때요? 에코프로가 신사업에 진출하는 가족사 에코프로 에이치엔의 유상증자의 약 육백억 원에 대한 자금을 투입한다. 자사주로서 책임 경영 차원에서 반도체와 이차전지 소재 등 신사업을 확대하는 에코프로 에이치엔을 적극 지원하겠다라는 의지로 풀이가 된다. 이 부분이 어떻게 악재죠? 이 부분은 악재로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말고 추가적으로 반도체에 대한 사업까지 진행을 하면서, 어, 더욱더 몸집을 키워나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 자체가 악재로 보기에는 좀 어렵고, 추가적으로 내용을 봤었을 때 에코프로가 육백억을 에코프로 에이치엔한테 지원을 해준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봤었을 때 뭐하죠? 에코프로가 에코프로한테 준 거예요. 그만큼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자금력. 이 자금력 자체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라고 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악재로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좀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에 댓글도 좀 욕을 남겨주셨는데 이렇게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결론적으로 에코프로는 이차전지 황제주로 불렸었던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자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자 뉴스를 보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에코프로비엠 어, 이 라인에 대해서 준공 삼 년 연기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지금 당장 돈이 없어서 연기를 진행한 게 아니에요. 돈이 없어서 연기를 진행을 한 게 아니고 추가적으로 공시를 좀 보게 됐었을 때 어떠한 부분 때문이죠? 하이니켈 엔씨엠 양극활 물질 생산 능력 확대, 그리고 신규 제품에 대한 생산시설 구축, 단결정 양극활 물질 양산 라인 확대를 한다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투자 기간을 연장을 시킨 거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얘네들이 돈이 없었으면은 에코프로 에이치엔한테 육백억 정도에 대한 자금을 참여를 했을까요? 참여를 안 했고 오히려 얘네들 증자, 에코프로 자체적으로 증자를 진행을 하거나 전환사채를 추가적으로 발행을 했겠죠. 근데 그러지 않고 육백억에 대해서도 자금을 뭐요? 투자를 진행을 하고 투자를 진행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연기를 진행을 하면서 추가적인 투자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는 결국 이 부분도 호재로 볼 수가 있는 내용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투자 기간 자체가 좀 길어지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생산 능력에 대해서 확대를 진행을 한 것 자체는 뭐죠? 캐파에 대해서 늘린다라는 거고, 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계속해서 내용이 나와줬었던 게 있죠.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이 양극활 물질, 양극재 관련해가지고 뭐한다? 생산 캐파를 꾸준하게 늘리겠다. 많은 돈을 투자를 해서 이 생산 캐파에 대해서 계속해서 늘려갈 것이다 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했었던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정도 내용을 좀 추가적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 본시설 투자를 통해 중장기 양극활 물질 수요 확대에 대응을 하고 신규 제품 라인업 확대로 영업활동을 강화할 예정이라며 투자 금액, 투자 기간 및 자금 조달 계획 등은 집행 과정에서 일부 변경이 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추가적으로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죠. 이십육 돌 맞은 에코프로 투자 지속해서 캐즘 극복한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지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부터 약 이조 원의 자금을 투입해서 연간 십오만 톤 규모의 양극재를 생산할 수 있도록 조성이 됐다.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중국 전고체 제조사인 지엠과도 손을 잡고 캐즘 돌파를 강조한 바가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에코프로 어떻게 하고 있죠? 이차 전지에 대해서 꾸준하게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앞서 자, 모로왈리 산업단지 내 니켈 제련소 큐엠비 일, 이 기 지분 투자를 통해 니켈 공급망을 확대해왔고 큐엠비는 연간 총 오만 톤에 대한 니켈을 생산한다. 에코프로는 이차전지 핵심 광물인 니켈 제련소에서 대한 지속적 투자로 원료 공급망 구축에 힘쓴다는 전략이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관련해서 수직 계열화를 너무나도 잘 만들어 놓은 그러한 기업이기도 하고, 리튬과 니켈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보를 해 놓은 그러한 기업인 만큼 결론적으로 이차전지에 대해서 황제주로 불렸습니다. 황제주로 불린 만큼 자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황제주로 복귀를 하지 말란 법 없어요. 저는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 황제주로 복귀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당장 얘네들이 액면 분할까지 진행을 하면서 자 주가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주가 자체가 가벼운 상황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상승률이 크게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이차전지에 대해서 내용, 안 좋은 내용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공시나 뉴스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은 맞지만 결론적으로 이차전지는 이천이십오 년이죠. 내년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상승에 돌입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어, 중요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뭐하죠? 이동채 에코프로 전 회장이 창립 행사에서 메시지 낸다. 회장직 복귀를 하나라는 내용까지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이동채 회장이 아무래도 좀 안 좋은 일로 인해서 좀 문제가 되긴 했었지만 어, 결론적으로 문제에 대해서는 좀 잘 해결이 됐고 다시 이 에코프로로 복귀를 해서 이 이차전지 쪽에 어, 많은 관심을 두고 투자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자, 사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많은 참여를 하면서 긍정적인 내용을 좀 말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내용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나의 에코프로 관련해가지고 신뢰를 얻을 수 있는 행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많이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지금 당장 일 년이 넘도록 주가를 빼왔었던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차전지 관련해서 많이 짜증이 나고 힘들고 답답한 흐름 이어지는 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관련해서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바닥이다. 주가를 끌어올려 줄 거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상승, 본격적인 성장이 시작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만큼 이차전지 관련해서 관심을 많이 가질 때가 됐다라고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시월달 리포트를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 당장은 양극재에 대한 가격 자체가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달이죠. 어, 구월달 대비해서 크게 올라와 주진 않았지만 소폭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양극재 기업한테는 어느 정도 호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이차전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텔레그램 방에서 좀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가격 전략까지 하나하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전부 다 넣어놨어요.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러한 팝업창이 하나가 나옵니다. 현재 백육 명이 입장해 계시고요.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 연결이 되면서 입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을 이제 운영을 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하시면서 어, 도움이 되는 브리핑, 이러한 가격 전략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을 제작을 하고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이차전지 관련해서 굉장히 답답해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관련해서 반드시 주가는 끌어올라갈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은 한 가지예요. 이차전지에 대한 업황은 결국 결국 어마무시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쪽에 투자를, 투자를 한 이유가 뭐죠? 결론적으로 이차전지에 대한 성장성을 가지고 투자를 진행을 한 겁니다. 지난 이 에코프로 자체적으로 봤었을 때, 그리고 에코프로뿐만이 아니고 많은 이차전지 종목을 봤었을 때 어, 주가가 많이 빠진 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많이 빠진 만큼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 상승폭 어마무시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에코프로 관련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